이탈리아 음식이라고 하면 대부분 피자나 파스타를 떠올리지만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아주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음식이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고 조리법도 단순하지만 이탈리아인들의 식탁에서 결코 빠지지 않는 그것, 바로 샐러드입니다. 샐러드의 기원 자체는 기원전 6세기 고대 그리스 무렵으로 추정되지만 본격적으로 발달한 것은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인들의 식탁에 상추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식재료였습니다. 황제의 식탁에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병을 앓던 중 상추를 먹고 회복하는 등 상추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로마 군인들에게도 상추는 아주 중요한 식량이었는데 야영지를 설치할 때면 빠지지 않고 상추밭을 조성하곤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로메인 상추의 이름 역시 로마인들이 즐겨 먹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로마인들이 상추를 먹는 방법에는 딱히 특별할 것은 없었습니다. 이들은 별도로 상추를 익히지 않고 날것으로 먹었는데 대신 여러 채소들과 함께 소금을 버무려 맛을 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드레싱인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샐러드라는 단어도 소금을 뜻하는 라틴어 sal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 당시의 소금은 하얀 황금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귀하고 비싼 재료였습니다. 심지어 화폐로 쓰이기도 했는데 군인들에게 때때로 소금을 봉급으로 지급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인지 영어 단어 salary 또한 소금, sal에서 유래했다고 하죠. 이처럼 샐러드의 시초는 상류층들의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제국이 몰락한 후 샐러드는 귀족들의 식탁에서 자취를 감춥니다. 농경을 중시하던 로마와 달리 유럽의 새로운 주도 세력이 된 게르만족은 목축 중심의 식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고기 중심의 식단이 주류가 되었고 날채소는 외면받기 시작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날채소를 차갑고 거친 음식으로 간주했죠. 상추는 위에 부담을 준다며 천한 사람들이나 먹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다시 샐러드가 유럽의 식탁으로 돌아온 것은 르네상스 시대 이후였습니다. 농업이 발달하고 유럽 요리의 중심이 다시 이탈리아와 프랑스로 넘어오면서 샐러드는 다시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특히 이탈리아 피렌체의 메디치 가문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카테리나 드 메디치가 프랑스 앙리 2세와 결혼하면서 샐러드 문화는 프랑스 왕실로까지 퍼져나갔고 이후 샐러드는 크게 발전했습니다. 르네상스의 상징과도 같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역시 샐러드를 사랑했죠. 르네상스를 지나 근대에 이르면서 이탈리아 샐러드는 식문화의 한 축으로 확고히 자리 잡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남부에서는 샐러드가 식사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빵과 함께 먹거나 고기에 곁들이고 때로는 그것만으로도 식사를 대신했죠. 로마에서는 샐러드를 언제 먹을 것인가에 대한 오랜 논쟁이 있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먹을 것인가, 식사 중간에 먹을 것인가, 디저트처럼 마무리해 먹을 것인가 하는 문제였죠. 하지만 이 논쟁의 정답은 없습니다. 이탈리아인들에게 샐러드는 식사 중 어디에 들어가든 항상 함께 있어야 할 존재일 뿐입니다.